아, 네, 안녕하세요. 김종만 고객님 되시죠?
아, 예, 예.
네, 저희는 동원저축은행인데요.
예, 예.
저희가 이번 달 그 직장인분들에 한해서 햇살론 뱅크라는 새로운 상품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아, 예, 예, 예.
연봉 사천오백만 원 미만이시면 누구나 진행 가능하신 상품이시거든요.
예, 예.
혹시 여유 자금이나 대환 대출하실 거 있으실까요? 햇살론 쪽으로?
아, 지금 추가 자금이 좀 필요한데, 생활 자금으로요.
생활자금으로요. 그럼 몇 가지 여쭤보고 그 정부 지원 상품 쪽으로 저희가 안내 좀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일단 이게 그 정부 지원 상품이셔서 연봉이 사천오백만 원 미만이셔야 되시거든요.
예, 저 삼천오백이에요.
연봉, 아, 네. 신용상의 회생회복 파산 연체 불량이나 최근 일 년 안쪽으로 연체 내역 없으시죠?
예.
네, 몇 년생이세요?
저 지금 팔십오 년생이요.
네, 직장 사 대 보험 가입돼 있으실까요?
예.
네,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십팔 년이요.
네, 그러시면 혹시 햇살론 쪽으로 이용 중이신 상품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햇살론 이용 중이신 상품 전혀 없으실까요?
예.
그러시면은 직장 명이 어떻게 되세요?
예.
네,
금일금속이요.
금일금속 맞으세요?
예.
네, 그러시면은 저희 그 햇살론 담당자분 배정되시는 대로 십 분 안쪽으로 전화 들어가셔서 정부 지원 상품 쪽으로 한도 조회 먼저 도와드릴게요.
예. 예. 예.
들어보시고 조건 마음에 드실 때 이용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저는 상담원 김나희였습니다.
예. 아, 근데 저기 어디라 그랬죠?
네, 동원저축은행이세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아, 네, 김종만님 맞으시죠?
예.
네, 저 이번, 저 이번에 동원저축은행 담당자 배정받은 박선재인데, 아까 연락드렸는데 전화 못 받으시길래 문자, 문자 남겨드렸거든요.
예.
네네, 지금 혹시 통화 괜찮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만 확인하고 진행 바로 도와드릴게요.
예.
잠시만요. 지금 필요하신 자금이 얼마나 되신다고요?
아, 지금 한 이천만 원 정도 비용 필요해가지고.
했었죠? 아, 이천만 원 정도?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성함이 김종자 만자님 맞으시죠?
예.
제가 연락드린 번호는 고객님 본인 명의 맞으세요?
예.
통신사는 어, 어디 거 사용하세요?
예, 엘지죠.
엘지 사용하시고 생년월일이 팔십오 년하고 어떻게 되세요?
예, 오월 일일이요.
오월 일일이시고 지금 재직 중인 회사 상호명이 금일금속 맞나요?
예.
재직 기간은 십팔 년 되셨어요 혹시?
예.
아, 그래요? 재직 기간 십팔 년 되셨고 사대보험 가입 가능하시고 연봉은 삼천오백이요.
예.
사장님 이름 앞으로 되어 있는 재산권 중에 자가나 자차 소유 중이신 거 있으실까요?
차 있어요.
아, 그럼 지금 차 연식이랑 모델명 어떻게 될까요?
십팔 년 아반떼요.
이천십팔 년식 아, 아반떼 차량 넘버 기억하세요?
아니요.
차량 넘버는 기억 안 나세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하시고, 뭐, 최근이나 과거에 연체나 회복회생 파산 이력 없으시죠?
예.
그리고 혹시 뭐 개인 사업자 보유 중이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개인 사업자 보유 중이신 것도 없으시고, 그럼 제가 간단하게 채무 원금이랑 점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잠시만요. 네, 제가 본인 확인차 인증번호 보내드려야 되는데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주민번호는 왜요?
본인 확인차 제가 인, 인증번호 보내드려야 돼요.
아니, 그, 그 주민번호가 왜 필요해요?
어, 본인 확인이 하려면은 고, 고객님 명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하나 들어가야 돼가지고요. 어차피 이 나- 나이스 지킴이 통해서 고, 고객님 갖고 있는 채무 원금이나 그다음에 평가 점수 그, 그 정도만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체납 같은 거는 없어요.
네?
체납 같은 건 없다고요.
차량 어떤 게 없으시다고요?
체납이 없다고요.
아, 아니요. 그러니까 체납이나 연, 연체는 없다고 말씀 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직접 확인해봐야 되고 신용 점수랑 그다음에 갖고 있는 채무 원금 확인하려고요.
예. 음, 일팔일사사,
그러려면 본 네네 일팔일사사요?
예, 삼이.
일팔일사사 삼이요?
예.
잠시만요. 어, 생년월일이 팔십오 년하고 오월 일일 맞나요?
예.
서- 성함이 김종자 만자님 맞으세요?
예.
아, 실례지만 혹시 통신사가 엘지 알뜰폰인가요?
아니요.
그냥 엘지 유플러스예요?
예.
어, 잠시만요. 지금 본인 확인이 아니라고 나와가지고요.
어, 왜 그럴까?
서, 서- 어, 성함, 성함이 김종자 만자님 맞으시죠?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팔십오 년 오월 일일생이시고요.
예.
그다음 뒷자리가 일팔일사사삼이요?
예.
통신사가 제가 봤을 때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통신사 정확하게 엘지 유플러스 맞나요?
아닌데. 예.
음, 김종만님 맞, 맞으시고, 김종만님 맞으시고, 생년월일이 팔십오 년 오, 마, 맞으시죠? 종소리 할 때 종.
예.
종소리 할 때 종에 만두 할 때 만에 김종만님 팔십오 년 오월 일일 맞죠? 오월 일일.
예.
팔오공오공일. 잠시만요. 핸드폰 이거 말고 딴 거 쓰시는 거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어... 저희 이, 이거 뭐 저희 쪽 그냥 단순 시스템 오류일 수도 있- 있으니까 확인해보고 연락을 다시 드릴게요.
네. 근데 지금 어디라고 그랬죠?
동원저축은행 이거 미- 네, 동원저축은행 상품 담당자인데 이게 저희가 나, 나이스 지킴이라고 회원 이거 고객님 신용이랑 대출 채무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 이걸 봐야 뭐 상품을 화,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아, <clears throat> 이게 아예 본인 확인 자체가 안 된다고 나오니까요 지금.
아, 그래요?
네네.
왜 그럴까?
그래서 그거는 저도 <laughs> 이유를 잘.
음, 당연하지, 개새끼야. 니네 보이스피싱이잖아, 이 씨벌 새끼야. 어느 은행 이 씨벌놈아, 저거 휴대폰 번호로 전화해서 대출 받으라고 그러냐, 이 개새끼야. 아유, 너가 애미애비가 불쌍하다, 이 씨벌 새끼야.
장난 전화였구나 이 미친 새끼가.
너 이거.